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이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 이 게임을 한번 플레이를 해볼 겁니다. 소리 좀 줄일게요. 자, 일단 캐릭터를 골라야 되는데 다른 사람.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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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완료. 이 사람을 하겠습니다. 길게 누르세요. 떼세요. 우왕! 우왕, 됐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우와, 길들였습니다. 친구들. 여기서 딱 찍겠습니다. 아, 다나, 테리, 별이, 베인, 아롱이, 모모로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재밌어 보여서 한번 깔아보았습니다. 아, 시작해봅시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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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씨, 이렇게 시작. 야, 이건 너무하지. 시작하자마자, 씨. 이게. 자, 그럼 열심히 움직여볼까요? 어, 벌써? 야, 벌써는 아니지. 아, 뭐야, 쟤. 아, 잠깐만. 다시, 다시. 타닥, 타닥. 와, 다 부숴버리네, 이거. 슉. 자, 얼룩말을 한번 길들여 보겠습니다. 오케이, 길들였고요. 야, 오동이. 자, 흥미로운 동물 길들이기 완료. 뚠, 뚠. 별로, 아, 이렇게 해서 확장을 할 수 있고요. 동물원 개장. 와, 하늘에 있어, 근데 동물원이? 여기. 와, 동물원에 헬기를 타고? 아하, 동물 한 마리 더 길고. 오케이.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와, 대포 타고 날아가네? 대박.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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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새로운 동물을 길들이려면 일단 새로운 동물을 발견을 해야 되는데 발견해버렸죠, 바로? 오케이. 다 비켜!
오케이. 아프리카 코끼리 획득했고요. 와, 진짜 나란히 딱 지켰네. 동이, 멍멍이, 멍멍이는 아니지. 윌리엄. 자, 합시다. 다시 합시다. 씨. 깜짝아. 아이씨. 코끼리 타다 갑자기 예타니까 되게 느린 기분이 든다. 포레스트 버팔로, 산 버팔로, 여름이 계속합니다. 자, 버팔로로 갈아타고요. 얼룩말로 갈아탑시다. 안돼, 충돌. 야, 다시 시도. 한 판에 버팔로 4마리 타기. 야, 옮겨. 빡. 다시 할게요. 와, 너무 소리크다. 다시 하겠습니다. 우엉. 부스트를 원하세요? 돌려. 자, 하늘 접스타시. 웬 클로버가 갑자기. 와, 대박이다. 플레이해봅시다, 이제. 다시 플레이, 고! 버펄로 한 판에 4마리 타고요. 희귀동물 100% 증가해요. 그럼 희귀동물이 많이 나오겠죠? 제발 희귀동물 좀 많이 나와라, 제발 좀. 씨. 소원이다, 좀. 씨. 여기서 그냥 바로 갈아타버리면 되죠? 한 판에 버펄로 4마리 타기 완료했고요. 자, 그럼 얼룩말로 갑시다. 야씨, 뭐야. 야, 비켜. 뭔데? 다시. 버펄로 8초 동안 다 이렇게 8초 동안 어떻게 다 했어, 이걸. 일단 저는 길게 가는 게 목표거든요. 최대한 많이 가는 게 목표입니다. 왜냐면은 뒤로 갈수록 동물들이 좋은 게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저는 오래 가보겠습니다. 뭐야, 씨. 대박. 잠깐만, 이거 잘못하면 대박 나겠는데? 지금 방금 희귀동물 나온 거 보셨죠? 우와, 잠깐만. 씨, 깜빡하고 있었네, 씨. 어제보다 얼룩말을 타버렸네요. 코끼리 타려고 했는데. 버팔로, 야씨. 아까 그 코끼리인가? 버팔로인가? 그 등에 딱 네잎클로버 달린 거 보셨죠? 그게 아마 희귀동물일 거예요. 잘못 클릭했어. 자, 행운 한 마리 잡아봅시다, 오늘.
한번 부숴주고요. 바깥 하시고요. 얼룩말로 바깥 타! 버팔로 다시 바꿔 타고요. 장애물 하나 들이받고요. 버팔로 다시 바꿔 타고, 다시 한번 바꿔 타고, 다시 한번 바꿔 타고, 피해서 제다. 오케이. 아, 제가 신규인데. 근데 계속하다. 가자. 아까는 신규 한 마리는 잡아야지. 솔직히 진짜 리얼로다가. 아이씨, 이렇게. 자, 여러분. 자, 다시 흑이 다시 잡으러 갑시다. 갑시다. 100% 준 거니까. 이번엔 진짜 잡자. 내가 광고까지 보고 룰렛 돌렸는데, 씨. 진짜. 솔직히 이거 한 개는 잡아야지. 일단 마시고요. 두 개 받고요. 오케이. 한 번 더 발견. 얘 한 번 다시 타고. 다시 또 한 번 타고. 다시 또 갈아타는데. 다시. 내가 이대로 포기할 줄 알아? 아까 그 신규를 절대 포기 안 한다. 들이받든 말든 씨. 절대 포기 안 해, 씨. 오케이. 아이씨. 가자, 앞에 동물 없다고? 씨, 있네? 깜짝 놀라라. 오케이, 신규 버팔로 한 마리 잡고요. 제발 이건 좀 잡자. 제발 좀, 제발. 오케이, 워터 버팔로 잡았습니다. 찰칵. 책. 잠깐만, 이거 시작하기 전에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서 갑시다. 갈아타고요, 한번. 다시 한번 갈아타주시고요. 다시 한번 갈아타시고요. 다시 한번 갈아타시고요. 자, 다시 한번 갈아타시고요. 자, 다시 한번 갈아타시고요. 그 등에 있던 그 네잎클로버는 도대체 어디 쓰이는 건지.
희귀동물 100% 중간때 왜 안 나오냐, 씨. 아, 걔가 희귀동물이라는 거 아니겠지, 혹시? 그래, 희귀동물일 수도 있지. 그럼 희귀동물일 수도 있지, 씨. 다시 시작한다. 진짜, 씨. 내가, 씨. 이대로 포기할 줄 알아? 절대 포기 안 한다. 제발 좀, 씨. 씨. 코끼리 한번 타주시고요. 잠깐만. 계속해야지. 아씨. 다시 간다. 네, 거기까지 못 갈 줄 알아? 아씨. 저기서 뭐가 나올 줄 알고 내가 탄가? 돈 내고서라도 타고 가야지. 오케이, 신규, 제발, 오케이. 탔고요. 제발 길들이자, 제발, 제발. 아, 씨. 오케이. 다시 간다. 몇 개 다 써도 상관없다. 자, 방송 켜고 있는 거 까먹었네요. 이렇게 계속 신규 동물들을 놓치는 건지. 얼른말 한번 타러 갑시다. 오늘은 여기까지.